속보. 트럼프 중국산 전체의 백사십오 퍼센트 관세 폭탄 투하. 미중 무역전쟁 다시 격랑 속으로. 지난주 다른 국가들에 대한 관세 유예 입장에서 급선회한 결정입니다. 잠잠해지나 싶던 갈등에 다시 기름을 부은 격. 중국 초강력 맞대응. 끝까지 싸운다. 즉각 미국산 수입품의 백이십오 퍼센트 보복 관세를 발표하며 강력히 맞섰습니다. 최대 피해 예상은? 미국산 대두콩. 중국이 가장 많이 수입하는 미국 농산물이지만 이미 트럼프 일기 무역전쟁 당시 엄청난 타격을 입었죠. 당시 관세 폭탄에 놀란 중국은 브라질 등으로 수입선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엔 기존 관세에 백이십오 퍼센트가 더해져 총 백삼십오 퍼센트라는 살인적인 관세. 사실상 미국산 대두의 중국 수출길이 완전히 막힐 수 있다는 비관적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중국의 플랜 비는 착착 진행 중. 최대 수혜자는 브라질. 이천십 년 이후 브라질의 대중국 대두 수출은 무려 이백팔십 퍼센트 이상 폭증했고 미국의 수출은 제자리 걸음이었습니다. 미국 농민들 그야말로 패닉 상태. 이번엔 그 피해가 더 클 수 있다는 공포가 엄습하고 있습니다. 이전 무역전쟁의 상처가 채 아물기도 전에 미국 농민들은 또다시 벼랑 끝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